어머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날은 아들 생일이었다. 명절도 아니고 제사도 아니었다. 그런데도 가족이 모였다. 모일 이유가 생일뿐이라고 믿고 싶었지만 나는 어쩐지 불길했다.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좋은 일 앞에서도 먼저 불안을 느낄 때가 있다. 그날이 딱 그랬다. 며느리는 아침부터 부엌에 붙어 있었다. 밥솥을 열었다 닫았다 했다. 국을 한번 끓이고도 다시 간을 봤다. 반찬을 접시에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 손이 계속 바빴는데 얼굴은 더 바빴다. 눈동자가 부엌 전체를 훑었다. 칼소리, 물소리, 환풍기 소리까지 조심스러워 보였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속으로 생각했다. 또 무슨 일이 터지려나? 며느리는 원래 말수가 적다. 하지만 그날은 말수가 적은 게 아니었다. 숨을 줄이고 있는 것 같았다. 어느 집에나 긴장하는 며느리는 있다. 그런데 이 집의 긴장은 유난했다. 누구 한 사람 때문이라는 게 느껴졌다. 시어머니, 그러니까 내 남편의 어머니가 거실에 앉아 있었다. 그분은 아침부터 표정이 굳어 있었다. TV를 켜놓고도 보지 않았다. 리모컨을 만지작거리기만 했다. 입술이 얇게 붙어 있었고 눈은 부엌 쪽으로만 갔다. 마치 기다리고 있는 사람처럼 며느리가 실수하기를, 한 번만 걸리기를. 나는 속이 답답했다. 예전에는 이런 집이 아니었다고 말하고 싶지만 사실이었다. 이 집은 오래전부터 이런 집이었다. 다만 우리는 그걸 원래 그렇다고 포장했을 뿐이다. 아들이 들어왔다. 손에는 케이크 상자가 들려 있었다. 웃으면서 엄마 나왔어 라고 했는데 그 웃음이 오래 가지 않았다. 거실의 공기가 웃음을 삼켰다. 아들은 어색하게 목을 한번 긁었다. 그리고 며느리를 한번 봤다. 며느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눈빛으로 오늘은 조심하자라고 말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때 확신했다. 오늘은 생일이 아니라 시험이다. 며느리가 통과해야 하는 시험. 식탁에 음식이 차려졌다. 국찜, 전나물, 잡채, 과일. 며느리는 손이 떨리는지 젓가락을 놓았다가 다시 잡았다. 시어머니가 첫 숟가락을 들었다. 나는 그 숟가락이 무섭게 느껴졌다. 한 숟가락이 칼이 되기도 하니까. 시어머니는 국을 한 입 먹더니 말없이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그 침묵이 더 무서웠다. 국이 좀 싱겁네. 드디어 말이 나왔다. 며느리는 바로 일어섰다. 제가 다시 간을 볼게요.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올려다보며 말했다. 앉아. 며느리는 멈췄다.
내가 싱겁다는데 네가 뭘 다시 봐. 그 말에 식탁이 얼었다. 아들이 웃으며 분위기를 돌리려 했다. 엄마, 요즘 입맛이 바뀌셨나 봐. 시어머니는 아들의 말은 듣지 않았다. 며느리만 봤다. 너 요즘 정신이 없지. 며느리는 조용히 말했다. 죄송합니다. 그 말이 나오자 시어머니의 얼굴이 더 굳었다. 맨날 죄송하대. 근데 달라지는 게 뭐가 있어. 며느리는 입술을 깨물었다. 나는 그 입술이 피가 날까 봐 걱정됐다. 시어머니는 말을 멈추지 않았다. 요즘 애들은 참을 줄을 몰라. 기껏 데려왔더니 집안 꼴을. 며느리는 고개를 더 숙였다. 아들은 그제야 젓가락을 내려놓고 말했다. 엄마, 오늘은 내 생일이잖아. 그 말에 시어머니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아주 낮게 말했다. 그래서? 그 한마디에 아들은 아무 말도 못했다. 아들의 어깨가 움찔했다. 그게 이 집의 법칙이었다. 어머니 앞에서 아들은 늘 어린아이였다. 며느리는 그걸 결혼하고 바로 배웠다. 시어머니가 다시 며느리를 봤다. 너 아침부터 부엌에서 뭘 그렇게 꾸물대? 쓸데없이 힘만 빼. 며느리는 조용히 말했다. 죄송합니다. 그 순간이었다. 시어머니의 손이 올라갔다. 처음엔 손이 아니라 말이 올라갈 줄 알았다. 하지만 아니었다. 손이 먼저였다. 그리고 뺨을 때렸다. 소리가 컸다. 찰 하는 소리가 식탁 위로 떨어졌다. 국물보다 먼저. 나는 숨이 멎었다. 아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다가 다시 앉았다. 마치 다리가 꺾인 사람처럼. 며느리는 뺨을 감싸지 않았다. 울지도 않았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말했다. 죄송합니다. 나는 그 말이 더 무서웠다. 사람이 맞으면 본능적으로 손이 올라간다. 그런데 손이 올라가지 않는다는 건 이미 익숙하다는 뜻이다. 이미 여러 번 있었다는 뜻이다. 그때 나는 주변을 봤다. 다들 고개를 돌리고 있었다. 형님도 동서도 남편도 누구도 왜 때리세요 라고 말하지 않았다. 나는 그 침묵이 뺨보다 더 잔인하다고 느꼈다. 며느리는 그대로 부엌으로 갔다. 부엌 문이 닫히는 소리가 아주 작았다. 그래서 더 크게 들렸다. 식탁에는 아무도 젓가락을 들지 못했다. 시어머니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다시 국을 떠먹었다. 이제 좀 낫네? 그 말이 마치 판결 같았다. 그날 모임은 그걸로 끝났다. 사람들은 하나둘 일어났다.
아들은 며느리를 보지도 못하고 나중에 보자만 반복했다. 며느리는 끝까지 고개를 들지 않았다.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운전대만 잡고 앞만 봤다. 나는 참다가 입을 열었다. 며느리는 끝까지 고개를 들지 않았다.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운전대만 잡고 앞만 봤다. 나는 참다가 입을 열었다. 엄마, 말리면 더 커져. 그 말이 내 심장을 눌렀다. 그러면 그냥 맞게 둬도 되는 거니? 아들은 입술을 깨물었다. 나도 힘들어. 그 말은 변명이었다. 힘든 건 며느리였는데 집에 들어오니 며느리는 방에 있었다. 불을 끄고 있었다. 나는 문 앞에서 한참 서 있었다. 문을 두드릴까 말까 망설였다. 며느리가 문을 열어도 내가 할 말이 없을 것 같았다. 하지만 그날 나는 문을 두드렸다. 자니. 안에서 대답이 없었다. 나는 다시 말했다. 문 좀 열어봐. 잠시 후 문이 아주 조금 열렸다. 며느리의 얼굴이 보였다. 뺨이 붉게 부어 있었다. 그런데도 며느리는 웃으려 했다. 웃음이 아니라 습관이었다. 나는 그 습관이 너무 슬펐다. 괜찮니? 내가 물었을 때 며느리는 말했다. 괜찮아요. 너무 빠른 대답이었다. 생각도 없이 나오는 말. 나는 숨을 고르고 말했다. 오늘 처음이 아니지. 그 말에 며느리의 눈이 흔들렸다. 눈동자가 도망갈 곳을 찾았다. 그러다 멈췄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네. 그 한 글자가 방 안을 가득 채웠다. 나는 더 묻고 싶었지만 목이 막혔다. 얼마나 됐니? 며느리는 잠깐 입술을 떨더니 말했다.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요. 나는 손이 떨렸다. 왜 나한테 말 안 했니? 며느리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다. 말해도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아서요. 그 말이 내 얼굴을 때렸다. 뺨보다 더 아프게. 아들은 알고 있었니? 며느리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알아요. 근데 며느리는 그 다음 말을 삼켰다. 내가 대신 말했다. 근데 참으라고 했지. 며느리는 아무 말도 못했다. 그게 대답이었다. 나는 그날 며느리에게 약속했다. 내가 해결할게. 며느리는 나를 보며 말했다. 어머니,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 말이 이상했다. 보통은 도와달라고 할 텐데 왜 말릴까? 나는 물었다. 왜? 며느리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했다. 어머니, 저 나가려고요. 그 말에 내 심장이 떨어졌다. 어딜?
집을요? 나는 순간 며느리가 이혼을 말하는 건가 싶었다. 아들하고 말을 잇지 못했다. 며느리는 조용히 말했다. 저는 오늘 결정했어요. 사람들 앞에서 맞는 건 끝이에요. 그 말이 너무 단호했다. 그리고 너무 오래 참은 사람의 말이었다. 나는 그날 밤 잠을 못 잤다. 새벽에 부엌에서 물을 마시는데 방에서 뭔가 끌리는 소리가 났다. 나는 조용히 방문 쪽으로 갔다. 문틈 사이로 불빛이 새어나왔다. 며느리가 캐리어를 펴고 있었다. 옷을 접고 있었다. 한 장 한 장 소리 나지 않게. 그 모습이 더 처절했다. 그때 아들이 방문을 열었다. 아들도 그걸 봤다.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뭐해? 아들이 물었다. 며느리는 대답하지 않았다. 아들이 다시 물었다. 왜 짐 싸? 며느리는 한참 있다가 말했다. 나갈 거야. 아들은 화가 난 척 목소리를 올렸다. 엄마 때문에 그래? 그 말에 며느리가 고개를 들었다. 처음으로 똑바로 들었다. 네 엄마 때문만은 아니야. 그 말에 아들의 눈이 흔들렸다. 며느리는 말을 이어갔다. 너 때문이야. 그 한마디에 아들의 입이 굳었다. 네가 나를 지키지 않았잖아. 아들이 말했다. 내가 뭘 어떻게 해. 며느리가 낮게 말했다. 오늘 일어나서 말렸으면 됐어. 한 번만. 당신이 내 편이라는 걸 보였으면 됐어. 아들은 고개를 저었다. 그럼 우리 엄마가 더. 그 말이 끝나기 전에 며느리가 말했다. 그래, 더 뭐? 더 때렸겠지. 더 소리쳤겠지. 근데 그게 무서워서 나를 두고 앉아 있었잖아. 아들은 아무 말도 못했다. 그 침묵이 또 한 번 며느리를 때렸다. 며느리는 캐리어 지퍼를 올렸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했다. 나 지금까지 참은 건 너 때문이었어. 너 생일날 망치기 싫어서 오늘도 참으려고 했어. 근데 사람들 앞에서 맞는 순간 나도 나를 놓쳤어. 이제는 못하겠어. 아들이 그제야 울먹이며 말했다. 미안해. 며느리는 고개를 저었다. 미안하단 말 너무 늦었어. 나는 그 자리에서 끼어들었다. 내가 할게. 내가 시어머니께 말해볼게. 며느리는 나를 보며 말했다. 어머니, 말해도 안 변해요. 안 변한 시간이 10년이에요. 그 말에 나는 할 말이 없었다. 며느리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저는 내일 아침 아이 데리고 나갈 거예요.
그 말에 아들이 소리쳤다. 아이까지. 며느리는 단호했다. 아이 앞에서 이런 집은 못 살게 해. 그때 나는 처음으로 손주 생각이 났다. 손주는 그날 거실에서 뺨 맞는 걸 보지 않았을까. 아이는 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지만 문이 열려 있었다. 아이의 귀는 생각보다 예민하다. 아이의 마음은 더 예민하다. 그날 밤 며느리는 정말로 나갔다. 새벽 5시였다. 조용히 문이 닫혔다. 아들은 뒤늦게 현관으로 뛰어나갔지만 이미 늦었다. 계단 아래에서 택시 문이 닫히는 소리만 들렸다. 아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그리고 말했다. 엄마, 나 어떡해? 나는 그 질문이 너무 이기적이라고 생각하면서도 대답을 못했다. 며칠 뒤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왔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며느리 어디 갔냐? 나는 그때 처음으로 시어머니에게 말했다. 어머니, 어머니가 때려서 나갔어요. 시어머니는 눈을 크게 떴다. 내가 뭘? 내가 교육 좀 시킨 거지. 그 말에 내 속이 뒤집혔다. 교육이 뺨 때리는 겁니까? 시어머니는 콧방귀를 뀌었다. 요즘 것들은 참 약해. 옛날엔 다 그랬어. 나는 그 말에 대답했다. 옛날에 다 그랬으면 옛날이 다 옳았나요? 시어머니의 눈이 나를 노려봤다. 그 눈빛을 나는 어릴 때부터 봐왔다. 그 눈빛 앞에서 사람들은 조용해졌다. 그런데 그날은 내가 조용해지지 않았다. 어머니, 이젠 안 됩니다. 시어머니가 웃었다. 비웃음이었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 말에 나는 입을 열었다. 어머니, 며느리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어요. 그 말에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었다. 뭐? 사람들 앞에서 뺨 맞은 거 증인도 있어요. 그리고 그동안 나는 말을 잇다가 멈췄다. 며느리가 말한 그동안은 내가 다 알지 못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내 멈춤을 보고도 당당했다. 그래, 신고해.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때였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손으로 가슴을 누르더니 말했다. 아, 속이. 그리고 잠시 휘청했다. 나는 순간 놀라서 다가갔지만 시어머니는 내 손을 뿌리쳤다. 건드리지 마. 그 말이 더 무서웠다. 그날 시어머니는 돌아갔다. 그리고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가 왔다.
시어머니가 쓰러져 병원에 갔다는 연락이었다. 아들은 병원으로 달려갔다. 나는 뒤따라갔다. 병원 복도에서 아들은 말했다. 엄마, 이러다 큰일 나면. 나는 대답했다. 큰일은 이미 났어. 그 말에 아들은 울었다. 그런데 그날 병원에서 더 큰 일이 터졌다. 병원비를 내려고 아들이 카드로 결제하려는데 결제가 안 됐다. 한도 초과였다. 아들은 얼굴이 굳었다. 이게 왜? 직원이 말해줬다. 미납이 쌓였다고. 연체가 있다고. 아들은 그제야 시어머니의 통장을 들여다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놀랐다. 통장이 텅 비어 있었다. 아들이 속삭였다. 돈이 없는데? 나는 그 말이 이상했다. 시어머니는 늘 돈 이야기를 했다. 집안 돈은 내가 관리한다. 내가 없으면 너희는 굶어. 그런데 통장이 비어 있다니. 그때 며느리의 말이 떠올랐다. 어머니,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왜 말렸는지 조금 알 것 같았다. 며느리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다. 이 집의 문제는 뺨이 아니라 돈이라는 걸. 며칠 뒤 며느리가 나에게 전화를 했다. 처음이었다. 며느리가 먼저 전화한 건. 나는 숨을 삼키고 받았다. 어머니. 그 목소리는 담담했다. 저 아이 학교 문제 때문에 서류가 필요해요. 나는 그래라고 대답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너 잘 지내니? 며느리는 잠시 멈췄다. 살아요. 그 한마디가 너무 길게 들렸다. 나는 용기를 내서 말했다. 그날 미안하다. 며느리는 말했다. 어머니가 뭘 미안해요. 그 말이 더 슬펐다. 나는 물었다. 혹시 시어머니 돈 문제 알고 있었니? 며느리는 한참 있다가 말했다. 어머니, 그게 진짜 문제예요. 며느리는 그제야 털어놓았다. 시어머니가 며느리 몰래 아들 이름으로 대출을 받게 했다는 것. 아들은 서류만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보증까지 들어갔다는 것. 며느리는 몇 번이나 아들에게 물었지만 아들은 늘 말했다는 것. 엄마가 알아서 해. 엄마 믿어. 며느리는 믿지 않았다. 그래서 조용히 확인했고 조용히 막으려 했다고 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걸 눈치챘고 그때부터 며느리를 더 미워했다고 했다. 네가 우리 집 돈을 건드려. 그 말이 폭력으로 바뀌기 시작했다고 했다. 나는 소름이 돋았다. 뺨은 갑자기 나온 게 아니었다. 며느리가 돈의 문 앞에 섰기 때문에 맞은 거였다. 며느리는 말했다. 어머니, 저는 맞은 게 억울한 게 아니에요. 제가 맞는 동안 남편은 지켜만 봤다는 게 그게 제일 무너졌어요. 나는 그 말에 할 말을 잃었다. 며느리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아이 때문에라도 저는 돌아갈 수 없어요.
그 뒤로 며느리는 연락을 끊었다. 그리고 한 달 후 우리 집으로 내용증명이 왔다. 양육권과 면접교섭, 그리고 재산 분할. 아들은 종이를 들고 멍해졌다. 엄마, 나 진짜 끝난 거야. 그때 나는 처음으로 아들에게 말했다. 끝난 건 결혼이 아니라 네 태도야. 아들은 울면서 말했다. 나도 무서웠어. 나는 대답했다. 네가 무서워서 숨은 동안 며느리는 매일 무서웠어. 그 말에 아들은 말이 없었다. 그리고 더 큰 일이 터졌다. 시어머니가 보증서게 했던 대출이 부실이 나면서 집에 압류가 들어왔다. 아들은 그제야 깨달았다. 어머니가 관리한다던 돈은 사실 막아주지 못하는 빚이었다. 시어머니는 병원에서 퇴원하자마자 우리 집에 와서 소리쳤다. 며느리 어디 있냐? 그년이 우리 집 망쳤다. 나는 그때 정면으로 말했다. 어머니, 망친 건 며느리가 아니라 어머니예요. 그 말에 시어머니는 내 뺨을 때리려 손을 들었다. 나는 그 손목을 잡았다. 처음이었다. 내가 그 손목을 잡은 건. 시어머니의 눈이 커졌다. 너 지금. 나는 말했다. 어머니, 여기서 끝내요. 또 손 올리면 그땐 진짜 경찰 불러요. 시어머니는 손을 떨었다. 화 때문인지 나이 때문인지 두려움 때문인지 그 순간 시어머니가 처음으로 약해 보였다. 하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다. 며느리가 흔들렸던 10년을 생각했다. 그 뒤로 아들은 변호사를 찾았다. 면접교섭을 부탁했고 양육비를 계산했다. 처음에는 억울하다고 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했다. 하지만 상담을 받고 나서 아들은 조용해졌다. 당신은 방관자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온 것이다. 아들은 내게 말했다. 엄마, 방관이 폭력이라는데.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네가 배워야 할 첫 번째야. 그리고 며느리와 만나는 날이 왔다. 조정실이었다. 며느리는 예전보다 살이 빠져 있었다. 그런데 눈빛은 더 단단했다. 아들은 며느리 앞에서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 며느리는 대답하지 않았다. 아들이 다시 말했다. 진짜 미안해. 그때 며느리가 입을 열었다. 미안하다는 말은 나를 되돌리려는 말이면 듣기 싫어요. 아이 아빠로 책임지는 말이면 들어요. 그 말에 아들은 울었다. 그 울음은 늦었지만 그나마 시작이었다. 며느리는 조건을 말했다. 시어머니와 아이를 단둘이 두지 않는다. 폭력과 폭언이 있었음을 인정한다. 양육비를 정확히 준다. 아이 앞에서 상대를 욕하지 않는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조정이 끝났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들이 말했다. 엄마, 나 이제 엄마 편이 아니라 아이 편이 될게. 나는 그 말이 기특하면서도 쓰렸다. 왜 결혼할 때는 그 말을 못했을까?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다. 며느리는 결국 돌아오지 않았다. 하지만 아이는 가끔 아빠를 만났다. 그때마다 아들은 조심했다. 말도 표정도 손도. 그리고 어느 날 아들이 나에게 물었다. 엄마, 할머니는 왜 그렇게 됐을까? 나는 잠시 생각했다. 그리고 말했다. 할머니도 누군가에게 배웠겠지. 근데 배우는 게 다는 아니야. 멈추는 건 네가 하는 거야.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시어머니는 어느 날 혼자 내게 전화했다. 목소리가 예전 같지 않았다. 힘이 빠져 있었다. 나 손주 보고 싶다. 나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말했다. 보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시어머니가 말했다. 내가 잘못했냐? 나는 대답했다. 어머니, 잘못을 묻기 전에 뺨이 왜 올라갔는지부터 생각해요. 시어머니는 한참을 울었다. 그 울음은 사과인지 억울함인지 외로움인지 알 수 없었다. 나는 그 울음을 듣고도 마음이 풀리지 않았다. 며느리의 붉은 뺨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그날 이후 나는 한 가지를 배웠다. 가족은 피로만 묶이지 않는다. 가족은 편들어주는 행동으로 묶인다. 그리고 그 행동이 없으면 가족은 가장 잔인한 타인이 된다. 나는 아직도 가끔 그 소리를 떠올린다. 식탁 위에서 울린 그 찰소리. 그 소리 뒤에 있었던 건 뺨이 아니라 10년이었다. 그리고 나는 이제야 말할 수 있다. 그날 며느리가 울지 않은 건 강해서가 아니다. 울면 무너질까 봐 참은 것이다. 그리고 무너질 것 같아서 떠난 것이다. 떠난 사람을 탓하기 전에 떠나게 만든 침묵을 먼저 돌아봐야 한다. 나는 그걸 너무 늦게 배웠다.